코인 단타, scalping, 선물거래, 레버리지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저번 달에만 무려 800달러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레퍼럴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테더맥스 같은 경우에는 주요 거래소들과 검증된 계약 및 서류를 바탕으로 요율과 payback 권한을 부여받은 플랫폼입니다. 이에 따라서 거래소들은 지속적으로 테더맥스의 수수료 payback을 관리 감독하고 있고, 테더맥스 또한 고객의 수수료를 투명하고 정확하게 payback해야 하는 의무를 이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초등학생도 3분 만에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해도 좋습니다. 다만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고 친구 코드 565656 확인 한번 하면 테더맥스 가입은 완료됩니다. 참 쉽죠? 원하시는 거래소를 일단 선택하시고 기존 가입자는 네를, 신규 가입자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거래소가 다른 신분증으로 신규 가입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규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저기 작은 글씨로 20% 수수료 할인된다고 영어로 나오죠? 바이비트 할인 20%에 테더맥스 추가로 환급해드리는 부분이 30%입니다. 그럼 총 50%의 혜택입니다. 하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테더맥스에서 자체적으로 환급률을 45%로 부스트 상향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65%의 혜택입니다. 완전 꿀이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선물 거래 하실 때 발생하는 그 거래 수수료를 다 환급받기 위해서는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가서 방금 가입한 계정의 UID를 연동해 주셔야 합니다. 자, 테더맥스 화면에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를 눌러주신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거래소 계정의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정말 끝입니다.